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엘입니다. 비엘 142760 5,640원으로 오늘장에서도 이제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자, 일단은 하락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반짝 반등을 하다가 다시 내려가는 것으로 나오고 있어요. 예상 주가 흐름에서는. 그리고 지금 사실 제가 다른 종목에서 성장주에 대한 얘기를 성장주 위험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같은 경우는 성장주도 아니고 배당도 못 주고 자기자본율도 까먹고 있어요. 지금 자기자본율이 마이너스 27%라는 거는 100만 원을 투자하면은 1년마다 약 27%씩을 까먹는 회사라는 뜻이거든요. 물론 이제 이게 굉장히 성장성이 좋은 회사였다면 과거에는 좋은 흐름이 나왔을 텐데 이제는 좀 그렇지 못하고 있죠. 일단은 그런 펀더멘탈적인 요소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성장성이라든가 수익성도 안 좋고 안정성, 펀더멘탈 등이 좀 좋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모멘텀만 좋은 것으로 보이는데 대부분의 바이오 회사들이 그래요. 그렇죠? 꿈 먹고 사는 회사들이 이랬는데 이게 이제 그래도 올 초까지만 하더라도 바이오 종목군들이 그래도 이제 어떤 꿈을 먹고 사는 그런 흐름이 있었는데 지금은 여기저기서 돈이 다 빠져나가다 보니까 1차로 돈이 빠져나가는 회사들이 이제 펀더멘탈적으로 이제 불안불안한 회사들이 먼저 돈이 빠져나갑니다. 자, 바이오, 자궁경부, 대표 치료, 암, 코로나, 화이자 다 갖다 붙어져 있습니다. 오늘인가요? 무슨 저기 일단은 그 북한에서도 코로나 관련 이슈가 있었다고 했는데 이제 이게 약발이 좀 안 먹죠. 그리고 이제 코로나도 이제 with 코로나 거의 되고 있는 구간이라 중요한 거는 그런데 기관은 좀 사고 있어요. 투신, 그러니까 기관이 투신, 빨간색 투신과 종합적인 기관들이 좀 사고 있다는 게 좀 재밌는 현상이네요. 그래서 상승 가능성도 조금 있어 보인다라고 나오는데 이미 지금 비중이 40%이시기 때문에 14,000원에 40%시면은 꼼짝 못 하시고 지금 그 자산이 3분의 1 토막이 되신 거잖아요. 이게 아마 2월 달에 사셨을 텐데 2월 한 중순쯤에 이제 N장을 보시고 사셨을 텐데 2월쯤이면은 아직 그 시장에서 경각심이 없을 때일 수도 있겠어요. 저는 아마 작년도 한 추석 지나쯤부터 헝다 나올 때부터 조심하라고들 말씀드리긴 했는데 지금은 시장이 급속적으로 유동성을 흡수하고 있는 장세이기 때문에 가만히 두면은 어어어 하다가 이제 진짜 10% 20% 하루 만에 손실나고 이제 반토막 나는 게 3분의 1 토막 나는 게 순식간에 갑니다. 자, 40% 비중이시면은 제가 뭐 어떻게 하라고 해도 그냥 참고만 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은, 일단 이 종목 반짝 상승은 하는데 이게 V자로 상승한다기보다는 이 빨간색이 예상 주가 흐름이에요. V자로 상승한다기보다는 잠깐 상승하고 도로 내려간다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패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짝 상승한다면은 지금 오늘장에서 5,645원으로 마감했으니까 6,000원 선, 5,800원 선, 예, 요 정도 구간을 갈 것 같습니다. 5,000원에서 5,800원에서 6,000원 선. 더 매수를 하신다던가 추가 매수를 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윗꼬리 달고도 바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장 5,640원인데 이게 잘못하면 5,380원도 깨게 되면은 진짜 그 다음에는 쭉 열려 있잖아요. 4,900원대까지 열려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 5,000원 깬다면은 일단은 비중 반이라도 좀 줄이시고, 이거 계속 묶여 있으면 이거 한 지금 같은 장세가 우리가 이제 활황장이 몇 년 됐니를 생각해 보면은 그 기간만큼은 이런 흐름들이 나와요. 그럼 지금 코로나 이후부터라고 해도 그게 반이라고 해도 올해는 내내 이러거든요. 그렇다고 올해 계속 속썩인 종목들이 내년 되면 오른다? 그렇지는 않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OCI 보세요. OCI는 제가 증권사에 있던 시절에 2010년도 2008, 그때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었어요. 60만원 하던 OCI가 지금 10만원 돼서 이제 지금 10년이 지났는데도 회복을 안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주식들은 한번 그런 식으로 이제 소외를 당하면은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바이오, 코로나, 물론 제2의 코로나가 나오면 어떻게 될지는 뭐 봐야 되겠지만은 굉장히 고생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다른 거를 트레이딩 할 수 있는 자금이 없으시면은 좀 고통스러우실 거예요. 그래서 5,380원이죠. 네, 조금 더 뭉뚱그리면은 뭐 5,000원 선을 이제 4890이긴 한데 5,000원을 이탈한다면은 반은 좀 줄여서 다른 종목으로 단기 트레이딩을 하시는 관점으로 보시고요. 반드시 매수를 하실 때는 목표가와 손절가를 꼭 체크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예, 일단 이 종목은 반짝 단기 반등을 하지만은 도로 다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신규 추가 매수는 안 된다 라는 분석입니다.